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내 삶의 등불이 되어지고 있는 백한 가지 명언들 육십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만나뵐 명언의 훌륭한 분은 또 누구신가요? 딕빅스입니다. 딕빅스님의 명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공백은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에 있다. 아는 것이 힘인 시대는 이십 세기까지였어요. 그때까지는 컴퓨터와 인터넷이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의 공식과 비법은 정말 일부 사람들의 전유물이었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성공의 공식과 비법을 거의 모르는 상태였어요. 어쩌다 한두 가지 정보 수집하는 거면 그거 그냥 써가지고 종이가 닳도록 보고 또 그걸 아는 사람에게만 잘 또 넘기고 이랬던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이십일 세기 들어 아니 이제는 손안에 인터넷이나 핸드폰까지 나왔죠? 빅데이터로 다 정리가 돼 있죠? 자, 성공의 공식은 이제 손가락 몇 개로 치면 다 나와요. 누구나 다 공유가 된 것이죠. 공유가 모든 사람에게 오픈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것이 힘인 시대를 살아오던 시기는 이십 세기에 끝났는데 아직도 이 시대의 사람들이 착각을, 자기가 알고 있는 게 다 아는 건데 그거를 실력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는 것이 힘인 시대를 넘어서 이십일 세기는 아는 것이 힘 플러스 지혜로운 정보 선택과 실천력이 중요한 시대로 변했어요. 저는 거기서 한마디를 더 한다면 누가 우등생 습관을 만드느냐에 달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 삶과 운명은 습관에 의해 결정되니까요. 그러면 아는 것으로부터 행동으로 넘어가게 하는 이 다리에는 어떤 다리들이 놓여 있을까요? 내가 아는 것을 실천해서 습관으로 만드는 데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아는 것을 어떻게 했을 때 이것이 행동으로 넘어갈까요? 첫째는 이거 여러 번 얘기했어요. 쓰기의 마법이라고. 내가 그것을 목표를 쓰면 열 배의 자기가 동기부여와 실천력이 늘어가는 거예요. 그럼 왜 쓰는 게 그러냐고요? 자, 여러분, 하늘 주방장에다가 나 이것을 먹고 싶어요 라고 음식을 주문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하늘 주방장님에게 음식 주문 안 했는데 음식 나올까요? 그걸 주문은 해야 뭐 음식을 갖다 줄 거 아니에요? 그 음식을 주문하는 것이 쓰기의 마법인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생각과 말의 마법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말 속에 나 할 수 있어, 될 수 있어, 나는 이런 말들을 함으로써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 실천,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 말 속에서 여러분은 진짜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 배 또 커지겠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얘기한 게 세 번째는 뭘까요? 성공 이미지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미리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고 지금 상황이 아무리 불편하고 아무리 성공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더라도 나는 지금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야. 나는 훌륭한 화가가 되는 과정이야. 나는 훌륭한 사업가가 되는 과정이야. 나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는 과정이야. 이와 같이 무엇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성공 이미지를 확실하게 갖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현재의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남들보다 어떻게든 우등생 습관을 만드는 이러한 공식들을 알고 실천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아는 것을 실력으로 착각하는 시대는 끝났다고요. 그건 실력에서 벗어났어요. 핸드폰 툭 치면 있는 걸 실력이라고 그럴까요? 툭툭 치는 걸. 아니죠. 아는 거를 삼 년 이상 실천해서, 지속적으로 실천해서 습관이란 삼 년의 실천을 요구해요. 그래서 습관화를 만들었을 때 그 사람의 실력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누구나 중간 정도의 삶을 원하나요? 아니잖아요. 우등생 수준의 팔십 점 이상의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를 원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우등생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의 것이겠죠. 자, 여러분, 오늘 내 삶의 등불이 되어주고 있는 백한 가지 명언, 그 중에서 딕빅스의 명언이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인생의 가장 큰 공백은
인생의 가장 큰 공백은
아는 것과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 사이에 있다.
행동하는 것 사이에 있다.
습관닥터티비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